화성 동탄의 창의고등학교 운동장 시계 조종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전원 스위치를 이렇게 온으로 올려주시, 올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동작 스위치 요거를 멈춤에다가 일단 놓으십니다. 그 다음에 바깥의 시간을 보고 오셔야 됩니다. 보고 오신 다음에 지금 열두 시거든요. 바깥의 시계가. 그러면 요거를 예, 누르셔서 한 시로 만드시고 그 다음에 열두 시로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. 바깥의 상태를 그대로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입력됐죠. 그 다음에 위에 거는 이제 지피에스 시계고요. 위성 시계. 그 다음에 요 스위치, 동작 스위치를 빨리 보내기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빨리 보내주기 하면은 이 모타에 불이 들어옵니다. 모타에 불이 들어오면서 시계가 일 분 일 분 가고 있죠. 네, 지금 빨리 보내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예, 위아래 시간이 맞을 때까지 계속 예, 돌아갑니다. 시계 바늘이 돌아가는데요. 그 다음에 여기 위아래 시간이 일치되면 여기에 오케이 신호가 뜨면서 시계가 멈춥니다. 멈추게 되면 이 스위치, 동작 스위치를 정상 위치에다가 이렇게 내려놓으시면 조종이 끝나는 것입니다. 네, 이상입니다.